네, 능동적인 교육 소식을 학부모들이 발굴해 전하는 학부모 수첩입니다. 네, 우리나라도 다문화 시대에 접어든 지 오래입니다. 네, 그러나 여전히 다문화 학생을 바라보는 시선은 개선되지 못하고 있는 실정인데요. 네, 이를 해소하기 위해 교육당국이 세계 시민교육 양성을 목표로 중도입국 외국인 학생 교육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네, 그 현장에 전소연 학부모가 다녀왔습니다.
다문화 가정 100만 시대에 진입한 한국, 교육도 예외는 아닙니다. 특히 서울은 다문화 학생들을 위한 다양한 공교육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국내 학생과 통합교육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학부모 수첩에 담았습니다.
구로구 영림초등학교 내 건립된 다+온센터입니다. 지난 2019년 문을 연 이곳은 다문화 교육을 학교 현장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 입국한 여러 국적의 학생들이 학교 생활에 적응할 수 있도록 서울시 교육청이 지원하는 5개월간의 공교육 프로그램입니다.
갑자기 들어온 친구들, 외국인 학생들, 이런 친구들이 이제 학교 현장에 막 들어가면 의사소통도 안 되고 너무 문화도 다르고 하기 때문에 어려움을 겪어요. 이제 그런 친구들이 학교에 가서 적응을 잘 할 수 있도록 서울형 예비학교, 서울형 예비학교, 한국어 예비교실. 그래서 저희가 아이들이 들어가기 전에 5개월 정도 이 센터에서 혹은 여러 거점 기관에서 아이들이 공부를 하고 들어갈 수 있도록.
중국과 베트남, 몽골 등 올해 센터 등록을 신청한 102명 가운데 실제 등록한 학생은 87명입니다. 부모님을 따라 입국한 학생들에게 한국어 수업은 기본, 한국 생활에 적응하기 위해 미술과 음악, 체육 등 다양한 실습 교육은 이들에게 가장 우선되어야 합니다.
아이들이 이제 자기 표현을 잘 못해요. 그래서 이제 이 친구들을 위해서 굳이 언어가 아니어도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음악, 미술, 체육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이들이 자신의 정서를 좀 순환시키고 이게 안에서 이제 그런 공동체, 그런 질서 같은 것들을 좀 얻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같이 병행을 하고 있어요.
이 모든 과정은 국내 학생과 다문화 학생이 공교육을 통해 서로 다른 것을 익히고 감수성을 이해하는 세계 시민 교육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록 한국어는 서툴지만 다문화 학생들도 일반 공립학교에 진학해 국내 학생과 소통하는 교육을 희망합니다.
先学会韩国吧，然后也很期待交到韩国的朋友，韩国친구，多认识认识，和他一块儿去社团做活动、交朋友之类的。
자녀 교육이 걱정되는 학부모들은 한국 사회의 다문화 벽을 허물고 싶어 합니다. 언어 소통을 극복하는 만큼 한국 학부모들의 인식이 바뀌어야 합니다.
우리 애기가 한국말 진짜 빨리 배워서 한국 빨리 적응해야 될 것 같았어요. 한국 친구들 많이 만나서 또 우리 부모님도 한국 어머님들도 좀 사귀었으면 좋겠어요. 예, 즉 그런 환경 좀 만들면 좋겠어요. 예. 그냥 우리 애기하고 한국 애들 좀 어울리고 부모님도 좀 같이 그런 만나는 기회 있으면 좋겠어요.
국내에 입국한 외국인은 5%에 달합니다. 이미 우리 안에 많은 세계가 들어와 있지만 이를 보지 못한 현실을 교육 현장이 바꿔가고 있습니다.
다국적 학생에게만 존재하는 다문화를 넘어 양질의 문화 다양성 교육이 선행되어야 하는 다문화 교육 현장 어떠셨나요? 세계 시민으로 성장하는 다문화 통합 교육에 학생과 학부모의 인식 개선은 물론 교육 주체 모두가 관심을 갖는 공교육이 더욱더 확대되어야 할 것입니다. 학부모 수첩 전소연입니다.